안녕하세요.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입니다. 금일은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에 대한 일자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라 함은 가로폭이 이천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차량을 말합니다. 팔레트를 양쪽으로 상차하기 위한 차량으로 십오 년식 All New 마이티 이상에서만 제작이 가능합니다. 현재 삼 점 오 톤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차량이고 현재의 광폭 윙바디 차량으로만 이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머리와 차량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십만 킬로미터대의 차량이고요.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입니다. 품목은 의류박스로 가벼운 부피의 짐입니다. 차량에 무리가 덜 가는 나쁘지 않은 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무 시간은 새벽 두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이며 인천에서 인천에 있는 백화점이나 혹은 뭐 아울렛에 고정적으로 일 회전에 두 곳에서 세 곳 정도 납품을 하고 하루에 이, 삼 회전 정도 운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하루에 일당이 이십구만 원으로 이십육 일 근무를 했을 때 칠백팔십만 원 정도의 매출이 일어납니다. 거리가 짧다 보니 기름값은 오십만 원 내외로 현재 차주분들께서 지출하고 있습니다. 상차와 하차의 방법은 수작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상하차 시 도움을 주는 직원분들이 계셔서 지게차로 상차할 때도 있고 아래에서 이렇게 던져주면 받아서 상차를 하기도 하고, 이제 하차를 할 때는 밑에서 받아주는 직원이 있기 때문에 위에서 물건을 던져주면 배송을 하시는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윙바디 차량은 대부분 상온 제품과 공산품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근무 시간이 야간인 점이 상당히 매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대부분 공산품과 상온의 제품은 야간대에 일이 굉장히 드문 게 특징인데요. 근무 시간이 새벽 두 시 상차 후에 오후 한 시에 일이 마쳤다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본인이 탕을 뛰시던가 혹은 오후에 추가적으로 편의점 공산품 쪽으로 엮어가지고 배송을 한다면 추가적 수입을 가져갈 수 있는 때라 순수입을 더욱 올릴 수 있습니다. 일 또한 단순한 착지수로 초보자 분들도 쉽게 할 수 있다는 점과 짐이 가벼워 연세 있는 분도 하기 좋을 듯 하고, 또한 차량에 무리도 가지 않고 키로수도 적게 뛰기 때문에 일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 영업용 넘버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업용 넘버는 현재 운수회사의 직영 넘버를 달기 때문에 지입료 일 회 이십삼만 원 정도의 지출을 하면 임대 남바를 달았을 때 두 번 나가는 약 오십만 원 가량에 내는 추가적인 지출을 줄일 수 있어 보이고, 운수회사에서 직영 남바를 달고 일을 하기 때문에 영업용 남바를 뭐 어디서 띠간다거나 뭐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런 문제는 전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운수회사에서 업체와 직접 계약한 곳이라 직접 관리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현재 운수회사에서 이 업체와 거래한 지가 십오 년 이상 되어 있습니다. 가장 두려운 게 일이 틀어지시는 거겠지만 현 업체에서 제가 지금까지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 연결을 해드린 결과 문제가 생긴 적이 없었고, 또한 계약서에 문제가 생길 시에 동일한 금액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에이에스가 해주겠다고 이런 계약서에 명시를 해주기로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선탑이 가능하며 차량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일자리는 큰 차량으로 운행하기는 부담되고 착지수가 많은 것 또한 너무 싫고 너무 큰 돈은 투자가 어렵고 편하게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분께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루에 이 일을 수작업으로 한다고 봤을 때 굉장히 뭐 편하다 이런 일까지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십칠 년식 십만 킬로미터 차량과 영업용 넘버, 일자리 포함인 이 차량의 가격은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